여러분, 구독 부탁드려요. 감사합니다.
어떤 사람이 최면을 걸 수 있을까요? 최면을 걸 수 있는 사람이 특별히 따로 있는 것은 아닙니다. 다시 말해 정상적인 지능과 의사소통 능력을 가진 사람이라면 누구나 최면을 걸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최면을 거는 일은 일반적으로 생각하듯이 특별한 능력이 결코 아니며 최면 시술사 또한 신비한 사람이 전혀 아닙니다. TV 프로그램이나 영화에서는 극적인 효과를 노리고 최면을 거의 마술과 같은 능력으로 묘사하는 경우가 많은데 사람들은 이런 장면을 보고 최면에 대한 신비감을 갖거나 과대평가하는 경향이 있는데요. 그러나 최면은 어느 정도의 지식과 기법만 알면 누구나 시도해서 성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최면 상태에서는 다양한 심리적, 신체적 경험이 가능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위기 반응도 나타날 수 있기 때문에 무턱대고 최면을 걸어서는 곤란합니다. 또 최면 상태에서는 심각한 심리적, 신체적 고통이 따를 수도 있고 긴급한 상담이나 치유가 필요한 내용들이 표출될 수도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무의식적인 기억이 되살아나고 그와 관련된 현재의 문제가 다루어질 수도 있습니다. 또 경우에 따라서는 긴급히 최면에서 깨워줘야 할 그런 경우도 생깁니다. 따라서 아무나 어설프게 최면을 걸었다가는 감당하기 곤란한 상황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므로 피시술자를 보호하고 진정한 최면의 효과를 얻기 위해서는 시술자가 최면 중에 상대방을 적절하게 다룰 줄 알고 또 최면에서 떠올린 기억을 적절히 해석해서 그것과 현재의 문제를 관련시켜 이해하며 위기 상황에 적절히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어야 합니다. 따라서 최면 상담과 치료를 하는 사람은 최소한 심리학, 정신의학, 상담, 심리치료를 비롯한 인간복지 분야의 지식과 능력을 갖춘 사람이어야 합니다. 이러한 이들이 최면과 관련된 이론적 교육과 실제적 훈련을 받고 임상 경험을 쌓은 후에 본격적인 최면을 시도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